근데 나는 보자마자 뭐가 싫냐면 싸코가 섞인 게 싫어. 그래서 뭘 하냐면 싸제곱을 바꿔. 이놈을 1 빼기 코 제곱 바꿔요. 그럼 이거 풀면 뭐가 나오냐면 이게 마이너스 2코 제곱 나오고 플러스 5코 나오고 2니까 더하기 3 돼갖고 는빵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얘 빼기 1 곱하면 2코 제곱이고 빼기 5코고 빼기 3이 는빵 되면 2 1이고요. 1, 3 하면 여기 빼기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나오는 게 그 코사인 x가 3이 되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. 근데 3은 불가능해요. 암만 커봤자 1이니까. 우리는 요 값을 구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냥 하나만 구하는 게 아니고 이 범위 내에 걸 다 구하는 거야. 그래서 봐봐. 다 구하면 코사인을 그려봐. 코사인을 2파이까지 그려서 합을 구하려니까 그냥 얘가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이렇게 나오죠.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 밑으로 지나가지. 맞아? 그러면은 해보면 여기가 2파이고 얘가 파이야, 파이. 얘가 파이인데 근이 지금 얘랑 얘잖아요. 둘 더한 건 얼마? 2파이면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이거 다 대칭성에서 끝 이렇게 하는 거야, 이게. 그쵸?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? 돼요? 네. 그래서 지금 이쪽이 지금 잘 안 해놓으면 중간 끝나고 되게 힘들어요. 이쪽 가는 거 되게 어려워서. 괜찮죠? 그럼 봐봐. 한 개 더 보여줄게요. 우리 부등식을 아예 안 했네요. 그지? 야, 방정식도 아니네.
화면도
아, 뭐가?
화면이 또
잠깐만요. 아니, 이거 일단 니네 어? 여기를 아예 안 했어요? 뒤에 건 했잖아요. 그쵸? 거기만 안 한 거야?
네.
어. 저 케이블 샀어요. 이거 지금 봐봐. 아, 그쵸? 그러면 봐봐. 유형 22번에서 그냥 우리 유형 24번도 했죠? 안 한 거 아니죠? 깜짝 놀랐네.
23번이요.
어?
23번이요.
24번도 했어요, 우리. 아까 질문 나온 게 1034잖아. 그쵸?
네.
야, 유형 25 했어요?
했어요.
어?
했어요.
했어요? 이거 직선 그래서 보는 거 했어요?
네. 한 문제.
그쵸? 그거 봐봐. 그러면 일로 와봐요. 자, 이쪽은 다 보는 건 불가능하고 그냥 그 내용만 좀 알고 가자고. 1047 했어요?
안 했어요.
B라 된 건 뭐냐 이건? 아, 내가 하려고 체크해 놓은 거구나. 봐봐 얘들아. 보세요. 보세요. 보세요.